마이링 놀장 할 거예요. 이십이 성 할 거예요. 이십이 성이요. 무조건 이십삼 성 할 거라서 무조건 이십삼 성 할 거라서 무조건 스타포스입니다.
그란토님. 그란토
아, 사냥해야 되는데. 아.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리 마이스터리 위점 삼십육 퍼센트를 구했습니다. 사백사십억이 구매를 했고요. 요거 한번 멸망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전으로 일단은 큐브 additional 큐브 멸망전 갑니다. 아, additional epic 잠재 발라야 되는구나. Additional epic 잠재.
시드라사 이하
자, 이것도 one kill권 갑시다. 아, 세 번 안에만 나오면은 그래도 손해는 아니에요.
큐 풍선 열
확률상.
어림없는.
풀메소로 강화에도 십이
리커버리 안 하냐 키키키키. Additional epic 잠재는 리커버리 쉴드 효과가 적용된 아이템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공감채널님 별풍선 다합니다.
에라이 씨, 이번에 이번에 안 뜨면 주작이다 이거. 와, 씨발. 와, 진짜 운 너무 없네. 와, 미쳤냐? 와, 와, 씨발, 그냥 큐브 할 거라. 와, 주작이네 이거 진짜. 아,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사십 개 먼저 갈게요. 그렇지! 와, unique.
민심이 갑자기
Additional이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갈 확률이 영 점 오오 퍼센트 정도 돼요. 일단 레전더리를 빨리 가야 됩니다.
조이머니님 별
나 지금 갖고 있는 큐브 안에만 레전더리 나와도 잘 나오는 거예요. 어, 나쁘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믿는 걸로 레전드리 천 개.
지금 있는 걸로 레전더리 뜨면 천 개 미션. 와, 씨발, 제발. 사냥한다면서 큐브하고 있네. 이거는 정말 레전드라서 일단은 큐브 맛을 봐야 돼요. 시청자분들 민심이 그렇습니다. 민심이. 제 잘못은 절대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시청자분들이 원하셔서 하는. 자, 갑니다.
한 번 더.
이백 개 안에 레전더리 뜨면 천 개요? 와, 그건, 그건 준만데? 아, 고맙습니다. 어, 그, 그건 준만데?
허비와 친 거기에 삼백 개 살포시 추가 묻고 더블
무터가, 무터가 몇 개지? 육백 개? 육백 개?
이천.
이천이요? 야, 자리랑 채널 좀 바꿔볼게요. 야, 몇 개야 이게, 씨. 와!
허비와 친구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삼천삼백 개야, 씨. 와, 이건 솔직히 준마 미션인데? 와, 진짜 이거 아니, 와, 진짜 아닌데, 이거? 와, 진짜 개오반데, 진짜. 아니, 그쵸. 기대값은 훨씬 넘었는데. 아, 일단 손해입니다. 이제, 이제 계속 지르는 건 손해인데. 와, 레전더리! 저로레스크 파기 클래스 미션 성공!
그란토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
야, 브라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브라더님이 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천 개. 아, 우리 브라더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세를 더불어서 간다. 야, 위점 삼십육 퍼센트인데 칠오오 이상 저격 갑니다.
주입시
와, 야, 이건, 야, 공격력이 힘 몇 퍼급이냐? 개빨리 떴는데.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이대로 멈추면 이거 너무 개이득인데? 와, 씨, 이거 고민되네. 어떡하지? 아, 아 근데 위점이 삼십육 퍼센트. 아, 잠깐만. 내 지금 마이링 에이디가 뭐지? 내가 원래 쓰던 게, 아, 진짜 미치겠네. 간다! 야, 남은 걸로 띄우자. 일단 한번 해보고. 힘대킴. 그니까 위점 삼십육 퍼센트라서 좀 그에 걸맞는 걸 좀 띄워보고 싶어가지고 일단 해보자 해보자. 일단 해보고. 아, 제발. 보부공 뜨면 별풍 오천 개. 네, 안녕히 가세요. 덱럭럭. 방금 나온 옵션이 힘이 떠야 되는데, 아, 저는 일단은 힘 칠오만 떠도 만족인데, 와. 와, 덱스야. 아, 아 제발. 아, 제발. 올테 사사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팔 뜨면 대박이죠. 힘이 이렇게 짧나? 인트 같은데. 오! 자, let's go 팡이 글래스! 야, 이거는 괜찮아. 이러면은 칠오사급인데? 야, 이전 거보단 나아. 내가 공격력이 효율이 안 좋아. 일단은 일단 이거는 가져갑시다. 와, 어, 큐브 금방 나왔네. 야, 칠오 이상 노리는 건 진짜 힘들어. 재수 없으면 이천만 원 쓸 수도 있어요. 예, 그거는 나중에 정말 진짜 마지막에 더 이상 spec up 할 게 없다 할 때 그때 할게요.
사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아까 내가 돌리랬잖아.
오케이? 근데 부스트 때문에 이거 칠오사급은 될 거예요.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일단은 위점 삼십육 퍼센트 구했고요. Additional 일단 칠사사로 마무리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메소가 삼십육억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이십이 성 절대 안 될 텐데. 어, 사람들이 모르니까 맛만 보자. 그럼 놀장 안 써요. 이십삼 성 띄울 겁니다. 이제 먼 미래를 보고 이십삼 성을 끝판을 낼, 거, 낼 거라서 이제 절대 쓸 생각이 없습니다.
십이 성 실패 없이 갈시 천 개.
십이 성까지 실패 없이 가면 천 개.
별풍선 열 개,
자, 갑니다. 그렇지! <laughs> 야, 모른다 모른다 씨발.
선 열 개 감사합니다.
사안이 열 개 고맙습니다. 아,
육에서 이십이 성 육 연펑 이하로 갈시 천 개.
내 매소가 얼마 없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지금 매소로도 가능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모릅니다. 야, 이거 남은 매소로 이십이 성 가는 거 아니야? 오늘 뭔가 느낌이 좋은데? 에디큐브도 잘 되고? 도미네이터 평균 회귀.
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남은 돈으로 가면 레전드. 어, 씨, 연속으로 몇 번 실패하는 거야? 주작인가?
주입신님 별
야, 이거 삼십 퍼센트 확률 아니야, 이거 개. 이거, 이거 주작이야, 이거 진짜로. 야, 이게 말이 돼? 지금 몇 번 실패했냐? 몰라? 아, 근데 삼십몇 억으로 이십이 성 무리인가? 아, 아, 채널 한번 바꿀까? 어우, 고맙습니다.
이분이 술 안 먹어도 속 쓰려서 다음날 해장하는 비제이님 맞나요?
아, 진짜 전자녀 새끼들 다, 다 부셔버리고 싶다 진짜로. 십육 성?
설한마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서른 마리 열 개 고맙습니다. 열 개 고맙습니다. 와, 씨발.
그래도 이렇게 짤짤
와. 아, 이거 매소를 어떻게 마련하지? 자, 잠시만요. 일단 맛만 보자. 요거 맛만 보고 이십칠억을 끝으로 깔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으로 갈아타는 게 씨발.
이십이 성 만만 보자. 와, 이거 십오 성을 안 가네. 주작인가? 야, 이번 연도에 만렙은 될 색. 아, 진짜 왜 이러지? 나 왜 이렇게 강화운이 없지 요즘. 아, 진짜 요즘 강화 존나 한데 진짜. 아씨, 더럽게 안 되네 진짜로. 아, 진짜 일단은 메소 다 털고
폭행합의금으로 빌려간 오백만 원 언제 줄 거야? 퀵뷰 줄 돈은 있고 강속 열심히 해.
삼 미터 더 성공. 마이링이 싸서 샵니다. 이거 비싼 아이템이었으면 넌, 넌 이미 블랙 당했다 진짜로. 아씨, 몇 번 터지는 거야 이게. 와, 십팔 억 남았는데 이걸로 갈 수 있을까?
안 돼.
아이 씨발! 야, 이십 성을 한 번도 안 준다. 한 번도 안 줘. 음, 허리도 아프고. 돈 다 썼어? 와, 간다. 에이, 바지는 이십이 성을 못, 바지는 이십이 성을 와, 진짜. 아씨, 진짜. 아, 진짜 강화, 강화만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진짜. 아. 노펑 이십이 성 이천 개요? 와, 총 삼천 개입니다. 와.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삼천 개.
야, 진짜 육천 개 걸렸다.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삼천 개, 총 육천 개입니다. 아, 일단 이거 파, 파방하면 안 되는데, 돈 많이 들어가는데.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천 개.
아, 제발.
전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바지 터진 만큼 터지면 이천 개.
아이씨, 개, 개하자. 자, 십육 성이고요. 와, 이게 몇 개야, 이게. 야, 칠천오백, 칠천오백 개 걸렸어. 와!
정성드린 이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아니, 씨, 안 터지고 되겠냐, 이게. 와.
안 터지고 이십이 성 가면 천 개. 나도 찐막 천 개. 저도 찐막 천 개요. 오백 개요.
야, 이거 총 몇 개냐? 와, 씨. 아, 팡원랜드라고?
안 터지고 이십이 갈시 팔천 개 드릴게요.
와, 씨, 이거 몇 개 걸린 거야, 잠깐만. 와, 씨, 야, 만 오천 개 걸렸어, 씨. 아, 씨, 잠깐만. 야, 야, 기다려봐. 와, 팔천 개 미션 고맙습니다. 와, 제발. 어, 팡이존스 내물이 어서와.
미션 안 터지고 이십이 성시 이천이십 개.
와, 씨. 미쳤다.
저도 천 개요.
현이님 천 개요!
이천이백 개, 삼백 개, 천오백 개 걸게요.
야, 씨, 미쳤어. 왜 이래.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오천 개. 무조건 터진다 백 개.
제발, 제발. 제발, 진짜로. 와, 씨, 나, 나 너무 긴장되는데, 진짜로. 아, 일단 십칠 성, 어, 자, 어, 어, 씨, 야, 떨린다, 씨. 어우.
오천 개 기억 기억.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여자 소개.
<laughs> 여자 소개. <laughs> 아, 제발. 아니, 십오 성을 못 가, 근데. 와, 제발, 진짜로.
열 시 삼십 분까지 이십 성 천 개, 삼천 개,
와, 씨, 진짜 미쳤다.
삼천 개, 이천 개, 열 개 감사합니다.
만만보자님 열 개 고맙습니다.
안 터지고 이십이 성 칠백 개 성공하세요.
와, 씨. 와, 이게 몇 개야? 와. 아!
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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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제발. 아, 아, 진짜!
비영신생기 어역시어 안데지 호구생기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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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어림도 없지.
아, 존나 아깝다, 씨발. 재방송 도전 없어요. 와, 역대급이었는데.
찐찐 찐막 삼천 개, 찐막 라스트 천 개요. 이천 개, 함더 기어 삼천 개, 천 개.
아! 아, 제발. 진짜로. 야, 지금 총 몇 개냐, 얘들아? 아, 만 오천칠백십칠 개요? 아, 근데 너무 안 간다, 진짜로. 아, 제발, 진짜로. 이번에는 솔직히 좀 갈 때가 됐거든? 느낌이 와요. 아, 너무 안 된다, 진짜. 아니, 자꾸 이브금 트니까 자꾸 낙인사들이 드림 나오네, 진짜로. 미션 터지면 낙인사래, 자꾸.
하방 안하고 이십이 성시 사천 개 추가요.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다. 진짜 네 번만 성공하면 되는데. 와, 그럼 만 오천 개인데.
개 감사합니다.
뻥! 아, 개사. 이십삼 미션! 멍비초리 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십삼! 멍비초리 천 개, 와!
원빈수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멍비초리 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성공한 몇 개야? 천, 이천, 삼천, 팔천 개, 만 육천 개.
세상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갑니다. 이십일 성 갑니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제발. 삐리리 뽕, 삐리리 뽕, 삐리리 뽕.
이천이십 년 통영화재 시장 성트레인지 도르마무 피에스 그래
아, 가사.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마지막 한 번 남았다. 형님, 흐름이야. 내립니다. 안 터졌고요. 만 육천 개. 제발. 쓰리. 아, 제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만 육천 개가 걸려있다, 진짜로. 투, 원. 갑니다. 자, let's go! 방해 글라스! 이게 바로 방해 글라스 만 육천 개야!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고봉남자님
감사합니다. 우리 팡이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걸 성공하네. 대무리님 별 소담검사님.
와, 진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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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아무튼 여러분들 반지 한번 만들기를 해봤고요. 일단은 additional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놀장 전부 다 완성이 되면은 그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